거실에서 인터넷 기사를 읽고 있는 강호이.
진렬이, 니 이거 봤나?
뭔데?
<laughs> 이거 봐봐. <laughs>
뭐? 아, 소행성? 아이씨, 뭔데 이거 아직도 이런 거 믿는 사람 있나?
아 근데 이거 지금 소행성 떨어진다고 지구 종말 이것 때문에 지금 대피, 막 대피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대.
와, 아니 이거 너무 티나는데 이런 티나는 가짜 뉴스를 <laughs> 믿는다고?
야,
아, 지금 뭐하는데? 지금 이럴 때가 아니다.
니 또 뭔데?
아, 지금 소행성 떨어져가지고 빨리 지하 벙커로 숨어야 한다.
야, 소행성 니 그거 진짜로 믿는 거야 지금?
아니, 지금 뉴스 난리 났다 얘가 지금. 형들 안 숨으면 내려서 간다 씨.
점심으로 두 마리 치킨을 시킨 짜오와 노랭이.
아, 오랜만에 순살이네.
응. 와, 아니 짬배도 뭐야 됐네 이거.
야, 짱배야, 니도 와서 보라 빨리.
아, 아 치킨에 물고 갈. 아, 지금 뭐하는데? 이거 먹으면 안 된다 이거. 이 순살치킨 이거 뼈를 약품으로 녹여서 만드는 거 모르나? 내가 영상까지 봤다고. 이 순살치킨을 팔십 년 동안 먹은 사람이 허리 이렇게 뒤로 굽어져가지고 내가 사망하는 거 봤다고 내가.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 게 순살 치킨 역사가 팔십 년이 안 났는데 도대체 뭔 소린데 도대체 갑자기.
그건 말고도 순살치킨을 먹으면 탈모까지 더 온다.
어? 아이, 그냥 물어.
아! 아니야! 아! 아! 응?
우리네 세상에는 도플갱어가 많이 있다. 도플갱어는 특별한 버릇을 하나씩 반드시 가지고 있는데 코를 만진다거나 귀를 쓸어 넘긴다거나 하는 것들이 있다. 노랭이 같은 경우에는 살이 많이 찌는 것 또한 도플갱어의 특징이 될 수 있다.
야, 신기하네 이거. 이 특이한 버리는 사람 조심해야겠다 이거. 불갱어.
짱배 뭐하노? 아유, 뭐 밥, 밥은 좀 먹었나? 도플갱어는 특별한 버릇을 하나씩 반드시 가지고 있는 귀를 쓸어 넘긴다거나 하는 것들이 있다.
형, 도플갱어 아니지? 진짜 맞지?
도플갱어?
응.
야, 니 또 이상한 가짜뉴스 봤지 또. 아, 갑자기 무슨 도플갱어고.
왜 말을 왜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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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돌리는데? 진짜 맞지? 도플갱어 아이가?
아니 좀 이, 이따가 좀 그, 그만 좀 봐라. 그냥 이거, 이거나 빨리 먹어라. 아 진짜.
아, 도플갱어 맞잖아.
먹지 마, 니 먹지 마.
아니, 아, 아니, 마, 아, 아니, 아, 그건 주고 가야지 도플갱어도.
영상의 마지막 점검을 하고 있는 짱배와 노랭이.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 어, 아 요새 편집만 해서 그런가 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네.
아, 정말 피곤하나? 좀만 기다리, 좀만. 좀.
왜?
야, 아, 바로 이거지.
이게 뭔데?
아, 내가 뉴스에서 봤는데 형이 지금 피곤한 이유가 음이온이 없어서 그렇다. 음이온이.
어?
자, 이게 어, 피로의 회복에 좋다는 음이온 이불이다. 이게 또 전자파를 흡수해주는 음이온 팔찌. 이게 내가 아끼는 건데 형한테 특별히 빌려줄게. 이렇게. 아, 아유 좋다. 아이고 좋다 좋다 좋다. 자, 이것만 있으면은 이제 혈액순환, 어, 허리 통증, 어, 면역력 향상에 되게 도움된다.
아 이게 뭔데 이게.
오!
덮기만 덮고 하나도 안 괜찮아졌다 이거.
내가 한정판인데 이거 비싸게 주고 산 거라고 이거.
이게 무슨 한정판인데? 이거 얼마 얼마 주고 샀노?
이거 원래 되게 비싼데 사장님이 할인을 해줘가지고 삼 백.
삼만 원? 삼백만 원? 이 돈 모아야 된다면서. 이거 어떡하려고?
아 싫어 내놔라. 이거 얼마나 귀한 건데 이거. 이 전자파 이, 아이고 후야이기다.
에휴.
꽤나 오랜 시간 동안 회의를 하고 있는 파뿌리와 빡빡이. 그때 진열이가 가볍게 기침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 뭔데, 뭐 감, 감기 걸렸나?
괜찮나?
어우, 감기인가? <coughs> 아우, 기침이 나.
멀쩡했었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음.
이 요즘 뜨고 있는 그 디보크 구십일 그 전염병 아이가 이거.
어?
그게 막 기침하면서 막 파란 피를 막 쏟아낸다 그러던데.
아이씨, 또, 또 바람피, 또 이상한 무슨 가, 가짜뉴스 같은 거 보고 와가지고는 그 다 허상이다 허상.
아이,
아니다, 이거 이것도 증상이 맨 처음에 감기랑 똑같다고 이게.
에이, 무슨 뭐 전염병이고 뭐. <coughs> 방에서 쉬면 좀 낫겠지. <coughs> 잠시만. 어, 좀만.
진열이는 회의를 하다 말고 물을 마시러 간다면서 물이 없는 방으로 가버립니다. 누워서 쉬고 있는 진열이에게 짱배가
형 괜찮나 좀.
어, 어, 좀 낫다.
찾아옵니다.
어,
완벽한 방역 태세를 갖추고 등장한 짱배.
좀 들어갈게.
어, 뭔, 뭔데? <coughs> 아유, 뭐고 이건 또. 아유, 스프레이.
자, 이거 이거 비상약이랑 비상신약이거든.
아유, 뭐. <coughs> 아유, 아니 다 들어간다.
나, 나 이제 가볼게.
아니 이거 뭔데 이거 스프레이. <coughs> 아우, 독해.
짱배의 스프레이 때문에 기침이 더 심해지는 진열이.
아우, 와 이리 유난을 떠노, 짱배야. 저 복장은 또 뭔데? 씨. 어, 저 개.
저 형 디보크 구십일 맞네. 기침하는 거 봐라. <clears throat> 어? 뭐야?
얼마나?
뭐하노 짱배?
형, 나 디버크 구십이 얼마인 것 같다 진일이 형한테.
응?
나 이제 파란 피를 토하면서 막 죽는 거 아니야 나 이제.
그런 병 없, 없다고.
아니 나 분명 나 오는 기다. 나 좀 있으면 파란 피를 토하면서 나 죽을 기다 아마.
이렇게 쌩쌩한데 무슨 씨.
형이라도 살아라 형이라도.
아니 아니 아 아 미친놈이네 이거.
형이라도 살아라. 형이라도 살아. 아, 나 이제 죽. 아, 난 이제 죽을 거야.
죽겠다 진짜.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어.
늘 그렇듯 활기차게 사무실로 입장하는 짱배.
영매일.
그런데 사무실 사람들의 시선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뭔데? 왜 아무도 반응 안 해주는데? 인사를 하잖아요? 짱배 진짜 실망이다. 뭔데?
넌 진짜 반성도 안 하는구나.
아니 뭐 알려줘야지. 반성을 하든가 사과를 하든가 하지.
갑작스런 질타에 크게 당황한 짱배.
이상한데. 형도 여기서 뭐 하는데?
짱배야 니, 니 개 안나?
그게 뭔 소리고?
아 저기 일로 와봐봐.
왜?
지금 뉴스에 벌써 떴다. 지금 중소 유튜버 짱배 햄버거 가게 갑질 논란.
아니 나 갑자기 적 없는데 나? 어?
아니 햄버거 늦게 나온다고 직원한테 뭐 욕을 했다던데.
아니다, 나 음식이 한 시간 동안 안 나와가지고 잠깐 뭐 물어본 게 다다 그냥.
맞나? 여긴 지금 식탁 없고 소리 질렀다고 하는데 지금 유튜브 댓글도 난리다.
내가 저거 직접 봤는데 직원분 오시고 경찰도 오고 완전 난리였음 덜덜.
와, 짱배 착한 줄 알았는데 완전 컨셉이었네.
짱배는 빨리 사과방송 켜라.
사실이 아니다 그거는.
근데 이게 네가 보던 그 언론사거든.
음... 이거 가짜뉴스다 이거. 누가 이런 루머를 퍼뜨린 건데?
이 언론사에서.
이거 정정기사 내야겠다 이거. 내가 문의를 해갖고 이거 가짜뉴스라 정정보도 내라고 내가 따져야겠다 이거 내가. 아우.
진실을 바로잡기 위해 정정보도를 요구하는 짱배. 하지만 현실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아 됐고 빨리 그거 정정해주세요. 아시겠죠? 하씨.
뭐 말했나?
음.
네가 실제로 그런 일을 했을 리가 없으니까 되게 당당해야 돼.
음. 음.
그냥 지금 사람들이 막 반응이 너무 안 좋으니까 바로 일단 해, 해명을 하자. 네가 떳떳하게 가야지.
해명을 하라고 나보고 지금?
지금 막 난리 나가지고 좀 괜한 오, 오해가 점점 그냥 막 이제 루머가 진짜 계속 퍼지고 있다.
내가 왜 해명해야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짱배입니다. 최근 햄버거 갑질 논란으로 뭐 여러분들이 많이 놀라셨겠지만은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응, 네가 때린 거 다 봤어.
아니, 사실이 아니라니까요.
시작부터 구라치죠? 파뿌리에서 나가라. 하늘이 무섭지도 않느냐. 갑질 오지네.
아, 사실이 아니에요.
응, 안 궁금해.
아, 저는 그냥 왜 음식이 한 시간 동안 안 나오는지 그냥 물어본 것밖에 없어요.
응, 때렸어. 갑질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아, 진짜라니까요.
짱배님 실망입니다. 경찰도 나왔다던데.
아, 저는 갑질을 한 적이 없습니다. 아, 저 직원을 폭행한 적도 없고 경찰이 온 적도 없어요.
그렇게 살지 마라. 나락 나락.
계속해서 해명을 이어나가 보지만 사람들은 이미 가짜뉴스에 절여져 짱배를 지탄하기 바쁩니다.
아, 그게 아니라니까.
어, 짱배 해, 해명은 잘 했나?
음.
믿는 사람 반 안 믿는 사람 반인 것 같더라.
뭐 해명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그 정정기사 떴나? 반응 어떤데?
어, 여기 정정기사 바로 떴다. 근데 이거 댓글은 없는데?
응, 한 개도 없다.
아니, 내 욕하는 사람 다 어디 갔는데? 이게 진짜 정보인데?
이게 아무래도 좀 자극적이고 이런 그런 내용들이 흥미롭다 보니까 이런 건 좀 관심이 안 생기네. 니도 그랬다 이건데.
하... 나도 이제 가짜뉴스 함부로 믿으면 안 되겠다. 이제 좀 걸러 들어야겠다.
그래. 아, 아, 감기가 다 안 낫나? 어, 어, 아, 어, 어, 디버크 구일?